안녕하세요. 신축주택 알림이 최 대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며칠 전에 준공이 난 GTX-B노선 인천시청역에서 가까운 구월동 델루나 아파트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구월동 델루나 아파트는 길병원과 모래내 시장의 중간 지점에 입지하고 있는데 두 곳 모두 영상에서 보실 아파트에서 도보 이용이 가능한 거리로 길병원은 인천에서 가장 큰 종합병원이며 모래내 시장 또한 인천에서 가장 큰 재래시장으로 생활 편의시설 및 의료시설이 구월동 델루나 아파트와 아주 가까운 곳에 있어서 주거지로서 아주 좋은 곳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천시청역에 이천이십오 년 개통 목표를 두고 있는 GTX-B노선이 아파트와 직선거리 일 킬로미터 정도이며 아파트에서 십 분 거리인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인 석천 사거리역에서 한 정거장밖에 되지 않아서 GTX-B노선의 특급 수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활편의시설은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홈플러스, 롯데백화점, 뉴코아 아울렛, 인천종합터미널 등이 있고 자녀들의 교육시설로는 도보 삼 분에서 십 분 거리 정도의 구월초등학교, 구월여중, 정각초등학교, 정각중학교가 가까이 있습니다. 구월 델루나 아파트는 지난 유월 인천 남동구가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즈음에 분양하기 시작했는데 투기과열지구 지정 발표로 인한 인천 남동구 일대의 주택경기 침체를 우려한 건축주는 분양가격을 아주 겸손하게 책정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얼마 전 GTX-B노선의 인천시청역 확정 발표가 나면서 구월동의 집값은 더욱 상승하여 입주한 지 십삼 년 차 된 비슷한 평형의 인근 지역 대단지 아파트의 매매 시세가 사억 초반 정도이나 델루나 아파트의 경우에는 이미 소비자 분양가를 이억 사천만 원대에서 이억 칠천만 원대로 교통개발 호재가 반영되지 않은 금액으로 책정하여 있기 때문에 추후 시세 차익을 기대할 만한 상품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건축주 입장에서는 억울하겠지만 소비자에게는 아주 좋은 일이겠죠. 구월 델루나 아파트는 두 개 동 오십이 세대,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공급면적 이십오 평의 단일 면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해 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